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 더뉴 그랜저IG 3.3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2020년식에 71,500km 주행한 안타까운 유사고 차량이에요. 여기 성능기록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가격부터 공개해 드리자면 2,090만 원에 나와져 있습니다. 일단 끝까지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은 블랙 색상이고요. 외관 너무나도 훌륭한 관리 상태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사용감은 거의 눈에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앞에 전방 센서, 전방 카메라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방향 지시등 보시면 full LED로 들어가져 있고요. 관리 상태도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앞쪽 펜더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 흠잡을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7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조금씩의 흠집은 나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타이어 18인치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한 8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하지만 정말 미세한 흠집 여기 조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 후면부 썬팅지 울거나 찢어짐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 또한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 텐데 슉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뒤쪽 공간도 넓게 잘 빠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아래쪽 킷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동 트렁크 고급스럽게 내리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안타까운 유사고잖아요. 이쪽 부분이 W 판금이 들어가서 유사고로 이렇게 나오는 차량이니까 안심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요. 뒤쪽 테일 램프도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 흠잡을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시트 컨디션 보시면요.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아래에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열선 시트 그리고 후속 리어 커튼 들어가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깔끔하게 생긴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엔진 소리 훌륭하게 잘 들리고 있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71,590km 탄 차량입니다.
오늘은 비예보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실 텐데 지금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오른편에 크루즈 버튼, 왼편에 핸즈프리, 볼륨 조절 기능, 모드 버튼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paddle shift 들어가져 있고요. 운전석에는 전자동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핸들 옆쪽으로 보시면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보시면 후측방 모니터까지 이렇게 양쪽으로 잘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ECM 룸미러, 이쪽에 블루링크가 가능한 하이패스 기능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화질도 훌륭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로 미디어 누르는 버튼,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이 있는데 이렇게 양쪽으로 온도 조절 다 가능하고 지금 풍량 높이면 완벽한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핸들 열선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양쪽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드라이빙 모드, 전자 파킹 센서, 후속 커튼 버튼 들어가져 있고 그 밑으로는 무선 충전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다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컵홀더와 콘솔 박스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연식 대비 키로수 딱 알맞고요. 가격 너무나도 훌륭하게 잘 나와져 있으니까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는 그런 박경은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